여러분 혹시 최근에 잡지 구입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 잡지를 읽으신 적은 있으세요? 아마 대부분이 서점이나 미용실에서 잠깐 읽으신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럼 요즘 사람들이 잡지를 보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인스타그램 때문인 것 같아요. 예전에 잡지가 하던 역할을 이제는 인스타그램이 하고 있거든요. 인스타그램만 봐도 모든 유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패션, 리빙, 스포츠, 취미활동. 그런데요, 지금도 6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보는 잡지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하이비스트입니다. 21세기 GQ라 불립니다. 하이비스트는 일종의 웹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6천만 명의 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월간 페이지 view수는 6,900만 회에 달하고요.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1,020만 명이 넘죠. 웹진이지만 오프라인 잡지를 발간하고 온라인 편집샵까지 운영하고 있고요. 하이비스트는 2018년 한국에도 상륙했습니다. 아마 street culture나 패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구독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하이비스트는 보고 계셔도 하이비스트라는 브랜드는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팔리는 브랜드는 하이비스트입니다. 하이비스트는 2005년 케빈 마라는 남성이 캐나다에서 시작했습니다. 케빈 마는 홍콩 출신의 캐나다 유학생이었는데요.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서 심리학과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케빈 마는 스니커즈에 미쳐있던 sneakerhead였는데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스니커즈 정보를 제공하는 블로그 하이비스트를 만들었는데 이게 반응이 폭발한 거죠. 6개월 만에 구글 애드센스로 인한 광고 수익이 회사 월급보다 많아졌습니다. 케빈 마는 회사를 퇴사하고서 전업 블로거의 길로 나서게 됐고요. 캐나다를 떠나서 홍콩에 정착했습니다. 홍콩에서 본격적으로 하이비스트를 키워나가기 시작한 거죠. 하입비스트 TV를 런칭했습니다. 하입비스트 종이 잡지를 창간했고요. 2012년에는 온라인 편집샵 HBX를 시작해서 대성공을 거뒀죠. 그리고 2016년 4월 하이비스트는 홍콩 주식시장에 상장됐습니다. 시가총액이 3천억 원을 넘었고요. 케빈 마는 홍콩에서 아주 유명한 부호가 됐죠. 지금도 하이비스트는 홍콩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뉴욕, 로스앤젤레스, 서울, 도쿄, 상하이, 런던, 파리에 지사가 있고요. 케빈 마의 방구석에서 시작된 하이비스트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미디어가 된 거죠. 저도 하이비스트의 인스타그램, 유튜브, 그리고 웹사이트를 하루도 빼놓지 않고 보고 있는데요. 하이비스트 하나만 봐도 웬만한 트렌드는 다 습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브랜드보이 채널을 하이비스트처럼 키워나가고 싶은 소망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이비스트의 성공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너무나 많습니다. 2000년대 초반 케빈 마는 늘 스니커즈에 대한 정보에 목이 말랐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GQ, 에스콰이어 같은 패션 잡지들은 스트리트 패션에 별 관심을 두지 않았거든요. 수트 잘 입는 법 같은 고급 컨텐츠만 다뤘고요. 심지어 온라인에서조차 스니커즈에 대한 정보가 잘 모아져 있는 사이트가 없었습니다. 그때 케빈 마에게 한 가지 생각이 스쳤죠. 나처럼 스니커즈 정보에 갈급한 사람이 몇 사람은 더 있지 않을까? 그 즉시 블로그를 만들었습니다. 이걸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도 앞으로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계획도 딱히 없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전 세계에서 케빈 마 같은 스니커즈 덕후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만에 10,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하입비스트 채널이 성장하기 시작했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케빈 마는 패션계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저널리스트나 기자도 아니었고요. 단지 스니커즈를 찐으로 좋아하는 은행원이었을 뿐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블로그를 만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글과 사진을 올리는 데는 자격증이 필요한 게 아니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진짜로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나요? 그런데 그 카테고리에서 해소되지 않은 불만이 있나요? 지금 바로 Just Do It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 어떤 자격증 없이도 방구석에서 블로그를 시작한 케빈 마처럼요. 하입비스트는 스니커즈 블로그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스니커즈뿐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전체로 카테고리를 확장해 나갔고요. 하입비스트를 찾는 스니커즈 마니아라면 스니커즈와 관련된 다른 분야에도 관심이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예를 들어 스니커즈를 좋아하는 사람은 카니에 웨스트 같은 힙합 뮤지션을 좋아할 거고, 카우스의 전시회 소식도 궁금해할 거고, 또 지바겐 같은 자동차도 궁금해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패션뿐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아우르는 이 전략은 하입비스트에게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하입비스트에서 매일 업로드하는 컨텐츠의 양을 대폭 늘릴 수 있었거든요. 예전에 스니커즈에만 집중했을 때는 하루에 올리는 기사의 수가 4-5개 정도였는데요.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다루게 되면서 매일 80개의 기사도 내놓을 수 있게 된 거죠. 또 스트리트 브랜드뿐만 아니라 애플, 삼성, 질레트 같은 다양한 분야의 회사들까지도 광고주로 영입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하입비스트의 골수팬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입비스트만 보더라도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었거든요. 하입비스트가 미국에서 뜨게 된 계기도 재밌는데요. 미국의 인기 래퍼 루페 피아스코가 우연히 하입비스트를 접하게 됐습니다. 완전히 취향 저격을 당했고요. 루페 피아스코는 틈이 날 때마다 하입비스트를 알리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루페 피아스코의 친구 중에 카니에 웨스트가 있었던 거죠. 카니에 웨스트까지 하입비스트에 빠져버렸고요. 카니에도 자신의 블로그와 트위터에서 하입비스트를 소개했습니다. 노래 가사에까지 하입비스트를 집어넣었고요. 이후 퍼렐 윌리엄스, 버질 아블로, 르브론 제임스 같은 슈퍼스타들이 줄줄이 하입비스트와 독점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하입비스트는 홍콩을 넘어서 세계적인 라이프스타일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고요. 그러니까 하입비스트가 뜬 데는 대단한 전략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컨텐츠의 양과 질이었습니다. 수준 높은 기사를 매일 대량 생산한 거죠. 하입비스트 컨텐츠의 양과 질에 감탄한 셀럽들이 알아서 입소문을 내준 거고요. 제가 하입비스트를 좋아하는 이유도 양과 질 때문인데요. 전 세계 200명이 넘는 하입비스트 에디터들이 다양한 분야의 핫한 뉴스를 매일 맛있게 요리해서 내놓습니다. 하입비스트에서 자체 제작하는 유튜브 컨텐츠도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지드래곤, 트래비스 스캇 같은 셀럽의 물건을 소개하는 Tagged 시리즈, 나이키 에어포스 원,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같은 제품의 제작 과정을 담는 프로세스 시리즈, 요즘 가장 힙한 브랜드를 소개하는 Behind the Hype 시리즈, 이런 독보적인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이 시대 대부분의 잡지사들은 실패했고 하입비스트는 성공한 그것, 컨텐츠의 양과 질이 아니었을까요? 제가 예전에 박찬욱 감독의 가훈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아니면 말고입니다. 초등학생 딸이 학교에서 가훈을 적어오라는 숙제를 받았을 때 이렇게 적어주었다고 하죠. 하입비스트의 attitude도 늘 아니면 말고였습니다. 일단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 접는 거죠. 2012년 하입비스트가 온라인 편집샵을 연 것도 아니면 말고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케빈 마는 한 스니커즈 샵에서 손님이 하는 말을 들었는데요. 나 이 운동화 하입비스트에서 봤던 거야. 이 말을 들은 케빈 마는 그 즉시 하입비스트 온라인 편집샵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니면 말고였으니까요. 블로그에서 광고 사업으로 번 돈을 편집샵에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개의 브랜드를 입점시키는데 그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입비스트 사이트를 방문한 사람들 중 무려 78%가 제품까지 구매한 거죠. 하입비스트에 입점하면 무조건 팔린다는 소문이 나면서 브랜드들이 몰려들었고요. 지금은 300개가 넘는 브랜드들이 하입비스트에 입점해 있죠. 이후에도 하입비스트의 여성과 키즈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골프 컨텐츠를 만드는 하입 골프를 런칭했고요. 홍콩과 뉴욕, 서울에 하입비스트 카페를 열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실험합니다. 실패하면 바로 접으면 되니까요. 많은 잡지들이 고전할 때 하입비스트 홀로 성장한 이유, 이 한마디에 다 담겨있는 거 아닐까요? 스니커즈 덕후가 무작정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양질의 컨텐츠를 매일 많이 생산했고요. 아니면 말고 정신으로 계속 도전했습니다. 하입비스트가 팔리는 브랜드가 된 비결, 진짜 심플하죠? 제 생각에 케빈 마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일단 부딪혀보라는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는 미래를 미리 예단하지 말고 just do it 해라. 그리고 매일 발전시켜 나가라. 오늘부터 여러분도 저도 일단 부딪혀보면 어떨까요? 블로그나 SNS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꾸준히 올리는 식으로요. 누가 알겠어요? 그 블로그가 나중에 3천억 원이 넘는 미디어 커머스 기업으로 자라날지요. 감사합니다.
I know you don't, you change day by day. Hardly seems that fair. How can anybody understand? How can anybody win? 8 points later, I thought it was about time we hit the finish line. 8 points later, I wasn't winning at all, I was just further behind. You played your hand, I showed my cards. I took my cards right from your heart. I laid them down before your eyes. Game over, blow the whistle, we're out of time. Come on, baby.